주름 때문에 보톡스 주사 맞으러 가려던 분들 잠깐만요. 병원 예약 취소하고 이것부터 확인하세요. 주사 없이도 피부가 탱탱해지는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보아쌤.
보톡스가 주름을 펴주는 원리 알고 계신가요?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독성분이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켜 주름을 완화하는 거죠. 하지만 효과는 삼에서 육 개월, 그 후엔 또 병원 가서 주사 맞아야 합니다. 반면에 바르는 제품들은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가지고 있어요. 근육을 마비시키는 게 아니라 피부 자체의 탄력을 끌어올리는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죠. 이건 마치 헬스장에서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아요. 일시적인 효과가 아닌 피부 자체의 건강함을 되찾는 방식이랍니다. 그럼 보톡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성분 두 가지 빠르게 알아볼까요? 첫 번째, 펩타이드. 펩타이드는 피부 속 콜라겐 공장을 깨우는 알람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 생성이 줄어드는데 펩타이드가 이 생성 신호를 다시 활성화시켜주죠. 특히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팔은 바르는 보톡스라고 불릴 정도로 주름 개선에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근육을 마비시키는 게 아니라 피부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원리랍니다. 두 번째, 보르피린의 비밀. 보르피린은 정말 신기한 성분이에요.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피부 속 지방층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쪼그라든 포도가 탱탱한 포도로 변하는 것처럼 볼륨감이 살아나면서 팔자주름이나 꺼진 볼에 자연스러운 탄력을 부여해줘요. 이 성분은 특히 삼십 대 이후 급격히 감소하는 피부 볼륨을 되찾고 싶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성분이랍니다. BOARCOSKIN의 펩타보르 일이오 에센스는 이 두 가지 성분을 황금 비율로 담아냈어요. 펩타이드 십이 퍼센트와 보르피린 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고농축 포뮬러! 일반 화장품의 유효 성분이 일에서 이 퍼센트인 것을 생각하면 이건 정말 압도적인 함량이죠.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 이 주 만에 피부가 달라졌다, 거울 볼 때마다 놀란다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특히 눈가주름, 팔자주름, 이마주름 모두에 효과적이라 하나로 전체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보톡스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지만 그만큼 부작용 위험도 있고 비용도 만만치 않죠. 하지만 펩타보르 일이오 에센스는 어떨까요? 매일 밤 바르는 것만으로 피부 속부터 차근차근 변화가 시작됩니다. 보톡스처럼 표정이 부자연스러워지는 것도 없고 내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니 효과도 더 자연스럽고 오래 가는 장점이 있어요. 게다가 비용 면에서도 훨씬 경제적이라는 사실, 한 번의 보톡스 시술 비용으로 몇 개월치 관리가 가능하니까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삼에서 육 개월마다 병원을 찾아 주사를 맞을 건가요? 아니면 매일 밤 삼 분 투자로 건강한 탄력을 되찾을 건가요? 지금 바로 펩타보르 일이오 에센스로 피부 나이 되돌리기를 시작하세요. 특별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놀라운 소식을 준비했어요. 펩타보르 일이오 에센스 원플원 이벤트를 딱 삼 일간만 진행합니다. 하나 사시면 하나를 더, 한 개의 가격으로 두 개를 사는 셈이죠. 하지만 재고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미 절반 이상이 예약 완료된 상태라 서두르셔야 합니다. 이 영상 저장하시고 고정 댓글 비밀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더 많은 피부 관리 비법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보아쌤.